환차익으로 어떻게 수익을 내지? 제가 단 한 번도 단 1원도 잃어본 적이 없어요. 그게 제 독특한 투자 철학하고 비법 때문에 그렇긴 한데 으로 접근을 하면은 잃지 않는 이제 투자가 가능해지는 거죠. 제가 달러를 사고 파는데 빨리 사고 팔면은 한 5초 걸리나? 그래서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증권사 환전이라는 메뉴가 있어요. 그 환전 메뉴에서 샀다가 팔았다를 1달러만 한번 해보시라. 거래 비용이 되게 낮아요. 거의 뭐 현존하는 투자 수단 중에 거래 비용이 가장 낮을 거예요. 근데 이제 이걸 잘 모르시는 분들은 환차익으로 어떻게 수익을 내지? 환율이 많이 올라야 될 텐데 이런 생각들을 하시거든요. 환전 수수료 우대율이 한 95%까지 가능한 그런 걸 이용했을 때 100만 원 거래하면 1,000원 정도 사고 팔았을 때 이건 뭐 되게 낮죠. 뭐 주식 투자의 3분의 1 정도죠. 거래 비용을 낮게 해서 환전을 할 수 있는 데를 찾았는데 증권사 명도 그냥 말씀드리면 키움증권, NH나무 이런 데는 95%, 아까 말씀드렸던 원달러 환율 1,000원 기준으로 했을 때 한 1원 정도밖에 안 돼요. 이걸 뭐 너만 그렇게 해주는 거 아니냐? 그렇지 않고 전 국민한테 수수료 우대율 뭐 95% 이벤트 막 이런 것들을 상시적으로 해요. NH나무 같은 경우는 100% 환전 수수료 우대율을 해준다라고는 하는데 매수 기준 환율, 매도 기준 환율이라는 게 따로 존재해가지고 같이 놓고 보면 그냥 스프레드 1%에 95%, 1,000원에 사면 1,001원 이상에서만 팔면 수익이 나오는 거죠. 이 증권사들이 은행하고 연계가 돼요. 양쪽에 수수료가 발생하지 않는 증권사하고 은행이 국민은행하고 키움증권 조합이 하나 있고요. 또 우리은행하고 NH나무 조합이 있어요. 서로 뭐 관계없는 데 같은데 신기하죠. 예를 들면 키움증권은 국민은행하고 연계가 돼가지고 국민은행 외화예금 통장에 있는 달러를 수수료 없이 키움으로 옮길 수도 있고 키움증권에 있는 달러를 수수료 없이 국민은행으로 옮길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네 가지 정도를 준비해 놓으시면은 웬만한 뭐 투자는 대응을 하실 수 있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솔직히 변동성이 낮으니까 달러 투자로 큰 수익을 내기는 힘들다.
달러 투자 같은 경우는 변동폭도 낮다 보니까 좀 큰 금액을 실어야지 되기는 해요. 근데 이걸 이제 극복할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여기서 이제 복리의 마법을 일으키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복리의 마법이라고 하면은 보통 은행의 예금을 주로 생각을 해요. 이거를 30년 동안 하면 되게 유의미한 수익이 생긴다. 근데 달러 투자를 함에 있어서는 30년을 기다릴 필요가 없는 거예요. 30년간의 복리의 마법이 하루에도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 하루에 한 5번 정도는 많이 거래를 해봤던 것 같아요. 내가 1만 달러를 샀어요. 근데 5원 정도가 올랐어요. 그래서 5만 원을 벌었어요. 이걸 5번 반복하면 복리의 마법을 안 하더라도 25만 원이 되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수익을 이제 키워나가는 그런 구조거든요. 그러니까 변동성은 낮아요. 변동폭도 낮고. 근데 여기서 안에서는 왔다 갔다 했을 거 아니에요. 주식 같은 경우에는 내가 샀다 팔았다 하면은 작은 수익을 얻고 큰 수익을 놓치는 뭐 이런 일이 발생하는데 달러 투자는 이제 그런 특성을 가지지 않다 보니까 이게 안전하니까 큰 금액을 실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2017년부터 지금까지 달러 투자하시면서 돈을 잃어보신 적은 없으신가요?
제가 책에다가 성공률 100%의 뭐 달러 투자 비법 이렇게 썼는데 과장도 아니고 거짓말도 아니고 진짜예요.
제가 단 한 번도 단 1원도 잃어본 적이 없어요. 제 독특한 투자 철학하고 비법 때문에 그렇긴 한데 세븐 스플릿이라는 이름을 지은 그 분할 매수 분할 매도법으로 이제 투자를 하는데 보통 많은 분들이 매수를 할 때는 비자발적으로 분할 매수를 해요. 그걸 물타기 한다고 하죠. 근데 이 세븐 스플릿 투자 시스템은 분할 매수를 하지만 매도도 분할 매도를 한다는 게 좀 달라요. 저는 이제 이게 넘버링을 해요. 제가 달러를 사고 환율이 떨어지면 또 사요. 추가 매수를 계속 해나가는, 매도할 때도 분할 매도 방식으로 이제, 그래서 그걸 이제 한 타임이라고 보면은 number one이 샀잖아요. 내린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냥 이건 내려. 당연히 내가 샀으니까 내려. 그럼 실제 내려요. 그럼 number two가 사요. 그리고 넘버 3가 사요. 10만 원일 때 사고 5만 원에 사면 7만 5천 원이 평단가라서 나는 7만 5천 원에 이상에서 팔아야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세븐 스플릿 투자 시스템은 10만 원에 사고 5만 원에 샀잖아요. 그럼 6만 원으로 오르잖아요. 그러면 넘버 2만 수익 실현을 하는 거예요. 평단가를 산출하는 개념이 아니에요. 얘는 가만 놔둬요. 그리고 나서 또 다시 5만 원으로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또 사요. 오르면 또 팔고, 더 떨어지면 넘버 3가 출동하고, 이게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제 투자 시스템 투자 방식을 모르시는 분이 제 글을 보고 귀신 같다. 어떻게 환율을 예측했냐. 바닥을 잡았다. 이 사람이 사면 오르고 <laughs> 팔면 내리고, 그것만 본 사람은 그렇게 생각을 들겠죠. 근데 제가 그렇게 되는 시점을 제가 안 게 아니잖아요. 저는 그냥 떨어질 때마다 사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분할 매수, 분할 매도로 접근을 하면은 잃지 않는 이제 투자가 가능해지는 거죠.
되게 어떻게 보면 전략을 잘 짜신 게.
그렇죠. 아주 안전한 투자 대상으로 전략을 잘 짜서 그게 조합이 되면서 수익이 만들어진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달러 투자를 언제 사면 좋냐라고 이제 많은 분들이 물어보셨을 때 그냥 1,200원 이하면 큰 문제 안 생겨요 라고 얘기를 해요. 하지만 이제 복리의 수익을 창출하려면 단기 트레이딩을 또 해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1,200원 근처에서 사면 또 이제 기회가 많이 없을 수 있으니까 한 4가지 정도의 데이터를 제가 이제 달러 투자 데이터라고 이름을 붙이고 적정한 가격이 됐을 때만 달러를 사는 거죠. 가치를 보고 투자를 하라는 이제 그런 말이 있는데 달러 투자도 뭔가 가치가 있을 거 아니냐. 그 가치가 낮았을 때 샀다가 가치가 높아지거나 가격이 높아졌을 때 팔기만 하면 되잖아요. 근데 이제 가치를 측정할 수 있는 게 별로 없는 거예요. 그러다 이제 본 게 이제 달러 인덱스라고도 하고 달러 지수라고도 하는데 주요 6개국 통화와의 교환 비율을 지수화한 거예요. 이 달러 지수를 달러의 절대 가치라고 보자. 이 달러 지수가 52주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가장 낮았을 때와 가장 높았을 때를 비교해서 그 중간 정도 이하에서 사자 나는. 그리고 원달러 환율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52주를 기준으로 해서 가장 높았을 때와 가장 낮았을 때의 중간 밑에서만 사면 얻을 수 있을 가능성이 높지 않겠냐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가 같이 충족되면 더 좋겠죠. 근데 이 두 가지의 상관관계가 비율로 이렇게 산출을 해낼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이제 제가 달러 갭 비율이라고 이제 얘기를 만들었어요. 제가 만든 용어이기 때문에 다른 데 찾아보시면 제가 쓴 거밖에 <laughs> 나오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달러 갭 비율로 요 달러 지수하고 원달러 환율의 관계를 이렇게 비교를 해가지고 갭이 넓혀졌을 때 사면 좁혀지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구조가 나오겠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하나의 이제 제가 투자 데이터로 삼고, 그리고 그 투자 데이터를 가지고 현재의 달러 지수에 대입을 하면 적정 환율이라는 게 산출이 돼요. 그거 밑에서 사야겠죠. 1원도 잃은 적 없었다고 했잖아요. 이 방법대로만 하면은 앞으로도 뭐 큰 일은 없지 않을까. 달러리치라고 이제 검색을 하시면 앱이 있는데 그걸 무료로 이제 다운받아 보시면은 거기에 이제 그 네 가지 조건들이 딱 나와 있고, 지금 현재 수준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 사도 좋은 시점까지 가는지 안 가는지 하고, 파란색으로 동그라미, 빨간색으로 이렇게 X 이렇게 돼 있어요. 그 조건들이 이제 만족했을 때부터 달러를 사면 이제 안전하다. 제가 달러 지수 그래프하고 원달러 환율 그래프를 동시에 비교할 수 있는 차트까지 거기다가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그 앱을 한번 참고하시면은 이렇게 복잡하게 보실 필요 없이 뭐 간단하게 금방 이해가 가실 거예요.
그 네 가지 조건이 있는데 이 중에 몇 개 정도 만족하면 사는 게 좋을까요?
네. 아, 저는 2개 이상 정도 하면은 크게 뭐 문제는 없어요 라고 하는데 4개가 다 뜰 때도 있어요. 네, 그때는 진짜 좋은 타이밍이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4개가 다 떠도 내 전 재산을 넣으면 안 되죠. 어떤 레인지를 보고 투자 데이터를 참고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투자 방법이 중요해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세븐 스플릿 투자 시스템이라는 분할 매수, 분할 매도법으로 투자를 해야지 뭐 좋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구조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같은 이제 제 기준으로 고환율 상황에서는 그냥 쉬는 게 답이고, 원달러 환율이 너무 높을 때는 쉬어야 돼요. 투자의 기회가 없어진다라는 얘기죠. 이게 이제 거의 유일한 단점이자 약점인데, 요걸 이제 주식 투자하고 병행하면 조금 헤지가 가능하다. 제 책에는 나는 주식 대신 달러를 산다는데 지금은 저는 달러 대신 주식을 산다예요. 이게 순환 구조처럼 주가가 또 오를 때가 되면 원달러 환율은 또 떨어져요. 그러면 그때는 주식을 팔아가지고 달러를 사는 거죠. 그래서 이게 왔다 갔다 하니까 제가 이제 이걸 짚신장수와 우산장수 어머니를 비교를 하는데, 비가 와도 좋고 해가 맑아도 좋은 거예요. 해가 맑으면 짚신 팔고 비가 오면 우산 팔고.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주식 투자도 자산을 갖고 있고 달러에도 투자를 하고 있으면은 이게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계속 수익을 내는 구조를 만들 수가 있거든요. 주가가 폭락하면 막 사람들이 막 우울할 거 아니에요. 근데 달러 투자자는 아니죠. 원달러 환율로 올라가니까. 그래서 이 개념을 잘 이해하시면은 뭐 어느 순간에도 투자를 하고 있는 상태라 내가 어떤 자산에 투자를 해놓지 않으면 막 불안한 상황, 이게 없는 거예요. 달러 투자자는 마음이 편해요. 그래서 항상.
경제 상황에 따라서 막 어떨 때는 달러 투자를 못하게 될 수도 있고 달러 투자에 올인했는데 현금 흐름이 끊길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 제 블로그에 와보시면은 한 우물을 파면 하나의 우물만 갖게 될 것이다 <laughs> 이렇게 써놨어요. 원래 우리의 생각은 한 우물만 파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투자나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길은 우물이 여러 개 있어야 돼요. 그 파이프라인이 막히면 다른 파이프라인에서 물이 나오면 되는 거잖아요. 여러 가지를 해놓고 그걸로 경제적 자유를 현금으로 만드는 계획을 좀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면 어떨까라는 게 제가 드리고 싶은 조언이에요. 궁극의 목표는 지금 추진 중인데 그냥 달러리치에서 달러를 사고 팔 수 있으면 좋겠다.
와.
뭐 세계 최초의 달러 투자 MTS라고 부르거든요. 아까 말씀드렸던 거래 비용도 최저여야지 여기서 유의미하게 사고팔고를 해서 트레이딩이 일어나겠죠. 그래서 뭐 그거는 지금 제가 진행 중이에요.
너무 재밌는.
<laughs> 예.
<laughs> 너무 기대되네요.